안녕하세요, 껨금입니다. 오늘은 풀드포크를 할 바베큐 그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에 바베큐 그릴을 개조를 하면서 뚜껑을 만들어서 풀드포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과연 어떻게 탄생될지 지켜봐 주시죠. Let's go! 이게 기존에 사용하던 바베큐 그릴이고, 자, 이게 이번에 산 바베큐 그릴입니다. 이거하고 맞는 사이즈 바베큐 그릴을 사려고 했는데 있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제일 싼 걸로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게 크기가 안 맞아 가지고요, 철판을 하나 구매했습니다. 2T짜리 철판이죠. 사이즈에 절단을 해서 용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정말 보호장구 제대로 착용하고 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안 했다가 지금 얼굴 진짜 뜨겁고 화끈거리고 따갑습니다. 이렇게 철판을 대고 뚜껑하고 크기를 맞게끔 재단을 해서 용접을 하면은 닫았을 때 잘 되더라고요. 절단하고 용접하고 하면은 까칠까칠한 부분을 다듬어 줬습니다. 잘 맞는지 확인해 주고요. 파란 색깔 통은 원래 그릴용으로 쓰는 건데 뚜껑만 판매하는 데가 없어서 저는 그릴을 사다가 개조하는 겁니다. 저번 영상에서 전등 교체할 때 버리려고 빼놨다가 손잡이를 어떻게 만들까 하다가 쓰면 되겠다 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아, 잘 되네.
이걸 만들면서 불판은 생각을 안 했는데 용접을 할까 하다가 기존에 있던 그거를 휘어서 넣은 다음에 다시 피면 되지 않을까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 다행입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물청소를 좀 해줄 텐데요. 원래는 물 청소만 하려고 했는데 철가루가 잘 안 떼지더라고요. 그래서 수세미로 퐁퐁 묻혀서 닦은 다음에 청소했습니다. 끝! 풀드포크 풀 영상은 다음번에 올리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제대로다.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. 풀드포크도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. 맛도 괜찮고요. 제가 빠른 시일 내에 풀드포크를 한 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